오늘 리뷰할 논문은 CVPR 이천십칠에서 소개된 Large Kernel Matters Improve Semantic Segmentation by Global Convolutional Network입니다. 이 논문은 작년 말까지 천 회 이상 인용된 논문인데요. 과연 어떤 논문일지 함께 알아볼까요? Problem statement. 이 논문은 semantic segmentation 문제를 classification과 localization 문제로 가정하고 기존의 방식들은 두 문제 모두에서 적절하지 못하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Semantic segmentation에서 classification 성능을 높이기 위해선 큰 receptive field가 필요하고 localization은 그 포지션에 대한 정보를 잃으면 안 되죠. 기존의 방법들은 classification 성능을 높이기 위해 넓은 receptive field를 갖고자 global average pooling이나 dilated convolution 등의 방법을 사용했고, localization을 위해서 fully connected layer를 제거하고 convolution layer만으로 구성된 fully convolutional network 방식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boundary 구분을 위해 씨알에프를 post processing으로 적용하여 사용하거나 deconvolution과 같은 방법을 사용하여 점진적으로 크기를 키우는 방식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global average pooling과 같은 방법을 사용하면 localization을 잃으며 convolution만을 이용하면 넓은 receptive field를 가질 수 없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본 논문은 classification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큰 사이즈의 convolution kernel을 사용하고 localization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fully connected layer나 global average pooling을 사용하지 않는 방법을 제안했죠. 또한 kernel 사이즈가 큰 convolution은 연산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원디 convolution을 두 번 하는 방식으로 투디 convolution을 대체하여 연산량을 줄여줬어요. 추가적으로 boundary 구분을 더 잘하기 위해서 refinement block을 제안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Proposed method. 이 사진에서 A는 classification 네트워크를 설명하는 그림이고 하나의 입력 이미지에 대해 마지막에 나오는 feature를 fully connected layer를 통해 예측하는 방법을 설명해요. 이런 방법을 사용하면 피처의 전체 부분을 확인할 수 있지만 spatial information을 잃어버리게 되어 localization에서 문제가 발생하죠. B는 기존의 semantic segmentation 네트워크들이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그림으로 localization을 위해 피처의 한 위치를 이용하여 그 픽셀을 예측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어요. 이 방법은 이미지 전체 또는 큰 영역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receptive field가 작으며 그로 인해 성능이 떨어지게 돼요.
C는 본 논문에서 제안하는 방법인데요. 큰 kernel 사이즈의 convolution을 통해 성능을 높이면서 local 정보도 잃지 않는 방법을 사용했죠. 이 사진을 볼까요? 본 논문에서 제안하는 방법을 전체적으로 설명한 그림이에요. 기존 에프씨엔에서 브이지지 네트워크를 backbone 네트워크로 사용한 것과 다르게 이 논문에서는 기본적으로 FCN 방식을 채택하면서 ResNet을 backbone 네트워크로 사용하고 있어요. A에서 왼쪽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기존의 여러 방법에서 사용했던 것처럼 multi-scale을 위한 여러 스케일에 해당되는 feature를 의미해요. ResNet은 각 residual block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스케일의 변화가 일어난데 각 residual block의 feature를 가져와 사용하는 것입니다. 각 feature를 B에서 설명하고 있는 global convolution network라고 제안한 방법으로 큰 사이즈의 kernel을 통과시켜 receptive field를 키워줘요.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나온 feature의 boundary를 더 잘 구분해 주기 위해 C의 내용인 boundary refinement를 거쳐줍니다. Boundary 영역은 receptive field가 크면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BR 과정에서는 삼 바이 삼 kernel 사이즈를 가지는 작은 convolution을 사용해요. B의 GCN 과정은 큰 receptive를 위해 kernel 사이즈가 큰 convolution을 연산하는 과정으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투디 convolution을 이용하여 큰 사이즈의 kernel을 통과하면 연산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원디 convolution을 X축 방향 kernel과 Y축 방향 kernel로 이용하여 투디 convolution과 같은 결과를 생성해요. 이렇게 각 스케일에 대한 feature들을 합쳐져 다양한 스케일을 가진 feature를 이용해 semantic segmentation score map을 생성하고 이를 통해 prediction을 하게 되죠. 이 사진은 각 물체에 맞는 receptive field가 필요하다는 것을 설명해줘요. A는 작은 kernel을 이용해도 물체에 대한 정보를 담을 수 있지만 C와 같은 스케일에서는 큰 kernel을 이용해야 물체에 대한 정보를 담을 수가 있죠. 이런 multi scale을 처리하기 위해 입력 이미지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이미지 크기를 조절할 경우 정보 손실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논문에서도 다른 논문들과 마찬가지로 feature를 이용해 multi scale을 처리하는 방법을 사용해요. Results. 이 논문에서는 최적의 kernel 사이즈를 찾기 위해 실험을 했고 기존 방법들과 비교했을 때 이 논문의 방법이 더 적합한 방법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파스칼 브이오씨 이천십이 데이터와 Cityscape 데이터를 사용하여 semantic segmentation의 성능을 확인했어요. A는 본 논문에서 제안하는 방법이고 B는 one by one convolution을 통한 기존의 방법, C는 K by K 사이즈를 가지는 kernel을 이용하는 방법이며 D는 작은 사이즈의 kernel을 여러 번 쌓는 방법이에요.
이런 방법들로 본 논문의 아키텍처에서 지씨엔 부분을 대체했을 때의 결과를 비교하면 B는 성능이 떨어졌으며 C 역시 성능이 조금 떨어지지만 학습 파라미터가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B와 비교했을 때도 성능 측면에서 더 뛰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Base라고 적혀있는 부분이 one by one convolution을 이용하는 B의 방법이며 나머지의 결과는 A에서 kernel 사이즈를 변경했을 때의 결과예요. 여기서 kernel 사이즈가 클수록 성능이 더 좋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B와 학습 파라미터를 비교하지 않은 이유는 당연히 one by one만 이용한 결과가 더 적기 때문에 비교하지 않았어요. 이 논문의 방법 A와 K by K kernel 사이즈를 가지는 투디 convolution을 이용한 C에 대한 결과를 비교한 표입니다. 이 논문의 방법이 더 적은 파라미터를 가지며 엠아이오유 측면에서도 더 좋은 성능을 보이네요. 이 논문의 방법인 A와 삼 바이 삼 convolution을 여러 층 쌓은 D의 결과를 비교한 표예요. 이 논문의 결과가 학습 파라미터도 적고 성능 면에서 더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런 결과를 통해 이 논문에서 제안하는 지씨엔이 기존의 방법들보다 더 적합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 결과 표에서는 boundary refinement 부분의 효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 Boundary 영역에서 성능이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전체적인 성능도 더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수치뿐만 아닌 실제 결과를 확인해보면 큰 차이는 아니지만 boundary 부분이 더 선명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스칼 브이오씨 이천십이 테스트 데이터에 대해서도 기존의 방법들과 비교했을 때 더 좋은 성능을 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도로 주행 영상인 Cityscapes 데이터의 test set에 대해 기존 방법들과 수치를 비교했을 때도 더 좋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Conclusion. 이 논문에선 다른 기존 방법들의 학습 파라미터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에 대한 설명이 없었어요. 그리고 boundary refinement 부분은 수치상으로는 성능 개선이 있었지만 비주얼적으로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처럼 보였죠. 또한 기존의 방법도 boundary를 개선하기 위한 방법들이 존재하는데 이런 방법들과 boundary에 대한 수치, 비주얼적인 비교가 없는 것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semantic segmentation에서 localization과 classification 측면에 대해 설명하며 두 가지의 결과 모두를 가져가기 위해 새로운 아키텍처를 제안했고 실제로 개선된 성능을 보여준 논문이라 이번 리뷰의 주제로 선정했어요. 본 논문의 contribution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Semantic segmentation에서 classification 성능을 위해 receptive field를 크게 하고자 큰 사이즈의 kernel을 이용했으며 연산량을 줄이기 위해 one D convolution을 두 번 사용하였다.
이. Localization을 위해 위치 정보를 잃어버리는 fully connected layer와 global average pooling을 사용하지 않고도 넓은 receptive field를 가질 수 있도록 모델을 구성하였다. 삼. 기존의 방법들보다 높은 성능을 얻었다. 어떤가요? 오늘의 논문 리뷰 잘 들었나요? 다음에도 더 알차고 유용한 논문 리뷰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